아니, 얘네는 노래 시켜놓고 어디 간 거야? 어? 참. 괜찮은데. 응? 몸매도 괜찮고.
돈 필요해?
하, 근데 왜 남자가 안 생기냐 이거야. 그건 네 성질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거야.
그러는 당신은 여자 있나 봐.
<laughs> 나 이번 주말에 선 봐. 무지하게 이쁘게 생겼대.
그래? 축하해. 그 여자 완전 똥 밟은 거네.
나는 그대를 사랑해. 그대 곁에 있고 싶어요.
나도 그대가 좋아. 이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난 그대만 생각할래요.
아, 아, 깜짝이야, 씨.
그거 그만 포기해요. 아휴, 닥터께서 아무리 적적질 하셔도 언니랑 형부는요, 끝난 사이예요. 아...
은호야, 나 같은 놈 그만 잊어버려라. 그대 반짝이는 두 눈을 보며 내 나 같은 놈 그만 잊어버리고 저 네 저 마음대로 저 네 새 출발하라고.
뭐라고? <laughs> 당신 열있구나.
그대 네가 붕어똥처럼 졸졸 쫓아다니니까 나도 저 새 출발 못하는 거 아니야?
붕어똥? 내가 당신을 쫓아다녀?
아니야? 너 나하고 저 어, 헤어지고 나서 남자 만난 적 있어? 누가 소개시켜준다고 해도 저 싫다 그런다며.
네가 어떻게 알아?
네가 무슨 도 닦는 거야? 어? 도 닦는 것도 아니고 너 그러다 저 네 몸에서 살이 나와.
남자한테 질려서 그래, 니 때문에.
그래. 다 내 탓이지 뭐. 어, 어, 날 욕해라. 어.
어이, 이동진 씨.
야, 니 뭐 저 독거노인으로 놀고 싶어서 그러냐? 어? 왜 그러는 거야 정말? 어?
그만해라.
아니 내가 너 남자 소개시켜주리? 그래, 내 좀 말 나온 김에 내가 저 남자 소개시켜줄게.
그만하라고.
어? 네 원하는 스타일을 얘기해봐.
그만하라고!
어?
하늘처럼 소중한 님이여, 내 인생의 불을 밝혀주신 님이여.